저는 일단 최근에 기관과 외국인의 자금이 들어오는 걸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이들의 포트폴리오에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온코닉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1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달성하기도 했고 이후에 전망도 상당히 밝습니다. 일단은 시장에서 처방이 확대가 되고 있고 이 처방 확대라는 게 결과적으로 매출 상승으로 이어지거든요. 약이 잘 팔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전망이 아주 밝은 회사인데, 거기다가 온코닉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바이오주들이 그렇듯 기술 특례로 상장한 기업이지만 신약 개발에 성공한 이례적인 기업이고 이런 케이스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흑자 전환해서 어닝 서프라이즈까지 보여준 기업이기 때문에 기관과 외국인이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포트폴리오 일정 부분에 들어가게 됨으로써 자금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